안녕하십니까, 성호입니다. 오늘 제 생일입니다. 원더도 그렇고 주변 가족, 친구, 저희 회사분들도 그렇고 정말 많이 축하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. 케이크랑 닮았다고요? 근데 얘는 눈이 너무 큰데? 난 이 정도로 크진 않은 것 같은데? 아, 케이크 자랑 한번 할까요? 어떻게, 뭔 표정이야 이거? 이렇게 하면 좀 잘 보이나요? 저기 봐야 돼, 저기. 됐어요? <laughs> 그렇습니다. 딱 어제 12시가 딱 지났을 때 리우였나요? 맞나? 위버스로. 그러니까 리우가 딱 12시 딱 되자마자 이거 글을 올려줘가지고 너무 고마웠습니다. 멤버들이 다 이렇게 사진을 올리더라고요.
성호야, 여기 보고 여기 한번 봐줘요.
태산이도 올려주고. 그러니까 이런 게 <laughs> 굉장히 어? 뭐야? 태산이 왔다고요? 그렇네? <laughs> 오는 길에 가지고 아, 그래요? 내가 챙겨갈게. 응, 챙겨갈게. 아, 나 진짜 뻔하게 웃기네요. <laughs> 거의 뭐, 형, 나 가방 좀 갖다 줘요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형, 오는 길에 그 케이크 좀 챙겨가요. <laughs> 네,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. 또 뭐라고 올렸어? 직접 주지 못해 미안하지만 생일 축하합니다. 괜찮습니다. 아, 받은 게 너무 감사하죠. 네, 태산 씨. 그래도 케이크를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운학이한테 뭐 받았었는데 제가 어제 그 스케줄 하고 숙소에서 아, 씻어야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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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이렇게 잠들었거든요. 갑자기 운학이가 와가지고 깨우는 거예요. 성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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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더니 이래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왜 이러니까 형 생일 축하해요 이러면서 이렇게 선물을 주는데 무슨 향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위버스 글을 보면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아직 그걸 못 열어봤어요. 고마워 고마워 이러고 다시 이렇게 <laughs> 기절해가지고 네, 이제 그랬죠. 아, 그리고 어제 태산인가? 새벽에 태산인가? 그때 너무 잠에 취해 있어서 제대로 기억이 안 나는데, 태산이도 이제 갑자기 와가지고 깨우더니 형 생일 축하해요 이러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다시 두 번째로 고맙다 이렇게 하는데 빨리 일어나서 배그나 해요. <laughs> 배그나 하죠 이래가지고 이제 걔가 아 배그 근데 나 오늘 너무 피곤하다 야 <laughs> 했거든요. 아 배그 해야 돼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 근데 진짜 오늘 나 진짜 너무 피곤해 진짜 미안하다 이래가지고 약간 그렇게 잠들었어요. 네. <laughs> 맞아요. 네. 태산이랑 같이 최근에 배그했었는데 태산이랑 운학이랑 리우랑 했는데 진짜 재밌었어요. 정말 오랜만에 멤버들끼리 다 같이 게임을 할 수 있었던 시간이 있었는데 너무 재밌었습니다. 선물, 시금치 파스타. 네, 저번에 어젠가? 네, 먹었습니다. 아닌가? 아무튼 먹었어요. 한국 와서 <laughs> 먹었어요. 네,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걱정하는 것도 웃기긴 한데. 아, 맞아. 내 앞에 이게 있네. 저 직전 올라간 거 중에 이게 있었잖아요. 폴라가 있었잖아요. 이건 제가 적은 거고요. 잘 자랐어 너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이제 이거 나머지 것들을 보면서 맞춰보겠습니다. 누가 있는지. 근데 솔직히 이거 다 누군지 알 것 같지 않아요? 안녕? 성호예요. 안녕? 성호예요. 네, 누가 봐도 이한이죠? 그쵸? 그리고 생축생축하고 누가 봐도 이제 이 정도면 거의 사인을 하고 간 수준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. 네, 누가 봐도 리우죠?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 좀 헷갈렸어요. 저는 보고 박성호 생일 축하, 나의 어깨 박성호 이래가지고 전 재현인 줄 알았거든요. 반말을 하길래. 근데 이게 있는 거예요. 뽀뽀 뭐냐? 나한테 하냐? 그래서 한태산인가? 했는데 한태산이 자기가 <laughs> 이미 세산이라고 이름을 적었어. Happy birthday Park.
그래서 운학이 아니면은 명재현이잖아요. 운학이가 크크 뽀뽀 뭐냐? 나한테 하냐? 이렇게 적었으면 죽었죠, 저한테. 네. <laughs> 저한테 아주 죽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게 운학이가 됐다. 그리고 그러면서 한 번 더 보니까 여기 운학이 그게 있더라고요. 웃음. 운학이 웃음. 그래서 아, 이게 운학이고 이게 재현이구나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죠. 네. <laughs> 진짜 어떻게 써도 뽀뽀 뭐냐 나한테 하냐를 어떻게 자기한테 한다고 <laughs> 쓸 수겠죠? 참 이게 참 이해가 안 돼요. 네. 이렇게 말하잖아요? 그러면 또 너는 제발 좀 좋으면서 튕기지 좀 마 이러거든요? 그럼 내가 진짜 싫었어도 할 말이 없어져. 너는 좀 좋으면서 좀 튕기지 좀 마라 이러면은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<laughs> 나 진짜 <laughs> 그냥 멍해져요. 와, 난 뭔 말을 해도, 예, 무슨 말을 해도 그건 막 그냥 먹히거든요. 아무튼 멤버들도 되게 재밌게 메시지를 써줘가지고 너무 재밌었습니다. 음성 지연 된다고요? <laughs> 그죠? 네, 아무래도 옷은 이렇게 생겼고요. 저 근데 이 표정을 똑같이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사진 찍을 때도 그렇고. 이 표정 진짜 어떻게 하는지 저도 모르겠어요. 이건가? 이거 혀가 어떻게 이렇게 뾰족하지? 나 지금 안, 혀가 뾰족하지 안 나오거든요? 둥그러. 난 그래서 내가 <laughs> 이거 이 느낌을 어떻게 해도 난 이게 안 나와요. 지금의 나는. 그리고 솔직히 어렸을 때나 메롱 이런 거 하지 누가 메롱 합니까? 솔직히 중학생만 돼도 메롱 안 하잖아요. 메롱 하는 법을 까먹었어요. 제 인생에서. 메롱 누가 해요? 응? 뭐죠? <gasps> 류씨 감사합니다. 어머나, 얼른 가겠습니다. 받으러 얼른 가겠습니다. 원더를 포함해서 오늘 저의 생일을 축하해주셨던 정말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덕분에 너무 생일이 너무 행복했고 알찼습니다. 캡탈까요? 네, 이 얘가 돼볼게요.
그리고 저희 컨텐츠 팀에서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캡탈 때 쓰시라고 소품을 준비해 주셨습니다. 짜잔. 짜자잔. 자, 이거 또 어떻게 붙이면 될까요? 이렇게 붙이면 될까요? 이렇게 붙이면 될까요? 이렇게 붙이는 게 낫겠죠? 네, 이렇게 써달라고 하죠. 너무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합니다, 여러분. 짜자잔. 저거 봐. 어? 아, 떨어졌다. 여러분 안녕. 사랑해. 나도 사랑해. 빠바.